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월 이십칠일에 있을 바볼랏 언더독 새벽대회 시드 추첨을 하려고 합니다. 네, 여러, 어, 여러분들의 여러 같은 성원에 힘입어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지금 참가 신청을 해주셨는데 안타깝게도 이게 십육 들어오다 보니까 모두 다 참석을 하지 못한 게 좀 아쉽긴 해요. 다음에 좀 더 기회가 되면 코트 많이 확보해서 더 많은 분들이 같이 함께 대회 치를 수 있도록 네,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거두절미하고 그러면 칠 번부터 십육 번까지 뽑아보도록 할게요. 이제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정해져 있죠? 아, 이거 또 두 장이 나왔어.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자, 칠 번 이규호 권오영님. 자, 팔 번 갑니다. 이우근 김동현님. 구 번 뽑을게요. 곽정엽 이정현님. 자, 십 번 김근태 성재현님. 자, 십일 번 갑니다. 박종현 고경민님. 자, 십이 번 갈게요. 이진복 공영우님. 자, 십삼 번 정동명 박병목님. 십사 번이죠. 이재원 황정욱님. 자, 십오 번. 자, 김현규 강주목님. 자, 마지막 십육 번은요. 조성은 신성님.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일 번부터 십육까지, 십육 번까지 시드가 다 저, 어, 배정이 됐고요. 그날 늦지 말고, 네, 아, 아침 새벽 대회다 보니까 그 전날 이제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 늦지 않고, 아, 정시에 잘, 예, 도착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그때까지 몸, 몸 관리 잘 하시고 컨디션 최상의 컨디션으로 좋은 성적 거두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